아, 밑에 내려야 돼요. 너무, 어.
이게 오렌지 손으로 깔라 하면 힘들거든. 맞지? 손 다 베리고. 그래서 쉽게 잘라서 반틈을 자르고 또 얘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그냥 우리는 집에서 먹으면 그냥 이렇게 먹지. 끝을 이렇게
너무 들어 올리지 말고 한번 보여주세요. 다시. 아까 너무 위로 올라가서 안 보였어.
이렇게 넣어서 완전히 자르면 떨어지니까 이렇게만.
음.
뭐 고급 호텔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또 자르기도 하지. 이렇게 호텔을 가봤어야 알지. 이렇게 땡. 예전에 이거 애들 대학 입시 준비할 때 이래가지고 내가 공부 열심히 하라고 많이 갖다 줬잖아.
도시락 싸다 줬다고.
아니, 공부하는데
어디?
책상에
아, 책상에.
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또, 또 모양 내면 되는데 뭐 우리 그냥 먹을 거니까. <clears throat> 오, 맛있다.
아까 했던 말 다시 해봐요.
뭘? 이 칼을 중앙에다 놓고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항상 칼 끝으로 이렇게 해야 칼을 내가 다루기가 쉽지. 알겠죠? 이렇게 손 조심하시고.
뭐 칼 좀 잡아봤다 아까 그 소리 하더만.
그래, 길사장 옛날에 칼 좀 잡았다고. 조직에 있을 때. <laughs>
이제 착하게 살기로 했어?
그럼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뭐 파셀리 있으면 파셀리 올려도 되고.